안녕하세요. 엔비디아 분석 영상입니다. 엔비디아는 이제 작년부터 계속해서 좋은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인데, 저는 이제 제가 토스증권 커뮤니티에 올려드렸던 이 숏 포지션이 있었죠. 이때를 기점으로 저는 엔비디아 하락을 보고 있는 상황인데, 이렇게 숏 포지션 올려들어서 성공적으로 마무리한 상황이고, 제가 이때는 이 harmonic 패턴 0.618, 1.314, 0.886, 0.79로 이루어진 가틀리 패턴으로 하락 숏 진입을 했었고, 1시간봉 order block이 이 패턴의 PRZ와 겹쳐가지고 신뢰도 높다고 판단하여서 엔비디아지만 그래도 위험을 감수하고 숏 포지션에 진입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엔비디아를 좀 더 큰 타임 프레임에서 살펴보자면은, 이게 이제 제가 다시 최근에 식별한 harmonic 패턴인데요. 0.382 되돌림 후 0.918 그리고 2.236 확장으로 이루는 0.816 이렇게 해서 이 패턴을 지금 식별한 상황인데요. 0.382와 2.236 모두 신뢰도 높은 숫자고, 위에 이제 각각의 되돌림 숫자인 0.918과 0.816이 golden ratio, 그 황금비를 이루는 618로 이루어진 숫자고, 이거는 6을 거꾸로 뒤집은 9 해서 918로 이루어진 숫자여가지고 이 위아래 떠있는 되돌림 비율도 이상적인 숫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제 뒤집으면 918을 이렇게 180도 돌리면은 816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패턴을 만드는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신뢰성을 높여준다고 판단하고 있고, 그래서 이 하락이 나온다면은 일단 이 key trend line으로 보고 있는 이 흰색 추세선을 하방 이탈하는 게 일단 패턴 성립의 조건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아래 하방 이탈 해가지고 여기 보이시는 이 노란색 박스 아래로 이제 가격이 빠지는 게 확인된다면은 저는 720불까지의 하락이 충분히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여기 보이시는 이 어닝 발표 후 갭 상승에 메꿔지지 않은 이 갭도 이 하락에서 해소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패턴대로 매수를 받아볼 수도 있고, 그게 아니라면 이제 올해 엔비디아 상승 이후에 가장 매물대가 많이 쌓여있는 이제 이 부분에서 또 이제 매수를 받아볼 수 있겠죠. 그래가지고 저는 지금 엔비디아를 이 흰색 추세선을 중심으로 이거 위로 여기서 이제 지지를 받아주면서 상승 추세를 이어갈지, 그게 아니라 아래로 빠지고 패턴을 컨펌한 후에 완성시키러 갈지 이렇게 집중해서 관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락의 무게를 싣고 관찰하고 있는 상태고, 제 최소 하락 타겟가는 여기 720불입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게 어떻게 될지 지켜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네요. 제가 엔비디아 이번에 관점을 업로드하러 토스증권 커뮤니티에 가서 봤는데 이게 그런 의견들이 보이더라고요. 엔비디아가 이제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잖아요. 이제 3월 말부터. 그러니까 토스증권에 이제 공포에 매수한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면서 이제 몇 주 샀다 몇 주 샀다 인증하는 글들을 보고 있는데, 자, 이거는 공포에 매수한 게 아니거든요. 여기 보이시죠? 이런 느낌인데 여기서 산 거는 공포에 매수한 게 아니라 환희에 매수한 걸로밖에 안 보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뭔가 이런 것들을 보실 때 포모가 오실 수 있어요. 이런 상승을 본 직후니까 다시금 이런 상승이 나올 것만 같고, 그리고 만약 나온다면 이제 명령 엔비디아의 1000불을 넘어가면 이제 1000불 아래에서 엔비디아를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인 것 같고, 그렇게 생각될 수도 있는데 진짜 그럴 때 꼭 참고 진짜 일주일만 기다려보시고 한 달만 기다려보시고 그런다면 분명히 더 좋은 진입가를 줄 확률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멀리 보시고 이 환희의 이 가격이 엄청난 고가에 거래되고 있을 때 진입하시는 것보다 좀 더 열기가 식은 후에 진입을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가지고 저는 만약 너 엔비디아 언제 살래? 이러면은 저는 최대한 720불 아래에서 이 트렌드 라인, 엄청 장기적인 타임 프레임에 뜬 트렌드 라인에 가까이 왔을 때 매수를 해볼 것 같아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